안녕하세요. 고양이 Elshuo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고양이 사료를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저희 집 고양이들에게 어떤 사료를 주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HILL'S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힐스는 동물 영양을 연구한 전문가들이 개발한 제품들로 수의사들에게도 신뢰도가 높습니다. 제품을 통해 동물 복지도 실현하고 있고요. 다양한 건강 문제에 맞춘 특수 사료를 제공하며 특히 치아 건강, 체중 관리, 소화 건강 등 특정 건강 요구사항을 가진 고양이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제가 먹이고 있는 이 사료는 특히 치아 건강을 위해서 설계되었어요. 양치질을 시키는 것을 시도해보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능성 건사료를 찾게 된 것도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큰 알갱이들로 만들어져 있어서 고양이가 씹는 동안 치석이 제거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성분은 주로 치킨, 옥수수, 가금류, 지방, 무기질, 비타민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점은 치아 건강관리에 효과적이고 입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리고 균형 잡힌 영양 성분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가격이 아닐까 싶어요. 아무래도 프리미엄 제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페도 기준 4kg짜리 포장이 약 74불에서 79불 정도 호주에서 판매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찾아본 데 중에서 이제 버젯 펫 프로덕트가 가장 좋더라고요. 한 번에 8kg를 구입하면, 그리고 오토 딜리버리까지 하면 조금 더 싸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8kg에 한 110불 정도에 구입을 할 수 있어서 저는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힐스 뒷면을 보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연구를 했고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됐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설명들이 돼 있고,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또 저렇게 인증마크 등을 보면서 조금 더 신뢰가 쌓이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화장품으로 치면 약간 키엘을 본 것 같은, 키엘을 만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WHISKAS 7 플러스 tuna sardine flavor입니다. 고양이 사료계 맥도날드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이 위스카스 제품이. 다양한 맛과 형태로 제공돼서 특히 맛에 있어서 고양이들이 선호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프리미엄 브랜드에 비해서 아무래도 이제 성분의 질이나 영양 밸런스는 조금 낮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영양소와 기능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뼈 건강과 소화 등에 대해서 나와 있고, 하지만 성분을 보면 힐스와 비교했을 때 이런 조지방 성분과 이런 섬유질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메리트를 줄 수 있는 건 대규모 슈퍼마켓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울월스에서 현재 기준 한 11불 정도 1.8kg 포장이 판매되고 있고, 그래서 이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제가 처음 고양이를 키울 때 남편이 선택했던 사료가 위스카스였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선택지 없이 그냥 바로 위스카스를 주면서 시작을 했고, 근데 이제 첫째 고양이가 나이가 들면서 조금 더 영양에 신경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이제 주변에서 고양이를 키우던 분들이 이 힐스 제품을 많이 추천해 주셔서 저희 고양이들에게도 줘봤는데 다행히 아주 잘 먹더라고요. 이 제품의 경우 영양도 좋고 고양이들이 좋아해서 만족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키로당 가격대가 있다 보니 모든 식사를 힐스로 다 바꾸기에는 조금 개인적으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힐스를 메인으로 하긴 하되 3분의 1에서 2분의 1 정도 조금씩 다른 사료들과 섞어서 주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사료를 섞어주는 게 좋지 않다고도 하지만 저는 집사의 경제적 상황과 고양이들의 기후 그리고 건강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고양이와 오래 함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같은 제품을 잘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건식 사료만 주지 않고 하루나 이틀에 한 번은 이렇게 습사료도 주고, 제가 쉬는 날에는 닭고기나 소고기 같은 신선한 음식도 함께 주고 있어요. 오늘 제가 고양이 사료를 어떻게 선택하고 있는지를 공유해 봤는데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고양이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늘 기도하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